알이백
십이 시 부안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새만금 알이백 국가산단 부안 유치를 위한 범군민의 뜻을 모으는 공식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새만금 알이백 국가산단 부안유치 범군민추진위원회는 일월 십오일 오전 부안상생협력센터에서 발대식을 열고 부안군 사회단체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알이백 국가산단 부안 유치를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참석자 등록을 시작으로 대회사와 경과보고, 위촉장 수여, 추진위원 대표 선서, 격려사, 알이백 국가산단 유치 당위성 설명, 구호 제창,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공동위원장을 대표해 대외 인사에 나선 장용석 부안군 애양본부장은 부안은 재생에너지 잠재력과 새만금이라는 국가 전략공간을 동시에 가진 지역이라며 알이백 국가산단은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청년이 돌아오는 부안을 만드는 핵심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부안이 더 이상 희생의 땅이 되지 않도록 부안 군민 모두는 부안 새만금에 알이백 국가산업단지가 유치되도록 끝까지 함께 행동할 것입니다.
이어 김종대 새만금 지원협의회장은 추진위 활동 경과보고를 통해 그동안 지역 사회단체, 주민, 각계 인사들과의 공감대 형성을 통해 범군민 추진체계를 구축해왔다며 앞으로 중앙정부와 전북특별자치도, 관계기관을 대상으로 한 유치 활동을 체계적으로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권명식 부안군새마을 지회장이 참석자 대표로 권익현 부안군수 등 추진위원 일곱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알이백 국가산단 유치는 단순한 개발 사업이 아니라 부안의 미래 산업 구조를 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라며 오늘 추진위 위촉은 부안 군민의 뜻을 하나로 모으는 출발선이라고 밝혔습니다. 추진위원 대표 선서에서는 이명숙 부안군 주민자치위원장이 대표로 나서 알이백 국가산단 부안 유치를 위해 군민의 뜻을 모으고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추진위 사회단체장 자격으로 격려사에 나선 권익현 부안군수와 김정기 김슬지 도의원은 한 목소리로 알이백 국가산단 유치는 부안의 산업 경쟁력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이끌 핵심 사업이라며 행정과 정치권도 범군민 추진위와 함께 적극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한수 부안군의회 의원은 알이백 국가산단 유치 당위성 설명을 통해 글로벌 기업들이 알이백 이행을 위해 재생에너지 기반 산업단지를 요구하고 있는 만큼 새만금과 부안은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며 지금이 국가산단 유치의 골든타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학서 부안군의장협의회장의 선창으로 참석자 전원이 새만금 알이백 국가산단은 반드시 부안으로라는 구호를 힘차게 외치며 발대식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한편 추진위는 앞으로 범군민 궐기대회와 정책 제안, 관계기관 방문과 공론화 활동 등을 통해 새만금 알이백 국가산단의 부안 유치를 위한 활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십이 시 서림신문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부안서림신문이 운영하는 부안방송 프로그램은 부안군민과 부안군 향우 여러분의 후원과 성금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